다석 사상으로 풀이한 도마복음 신화를 벗은 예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기복종교, 기복종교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애하는 얼번 여러분, 예수는 성전 안에서 짐승들을 잡아 바치는 제사의식의 유대교를 비판하였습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동물을 잡아 나에게 바치는 제사가 아니라 이웃에게 베푸는 자선이다 하신 말씀이 무슨 뜻인가를 배워라. 성전보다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이 말은 유대계 성전을, 제사 종교를 전면 부정한 것입니다. 어머니의 젖을 먹는 아기와 같이 하느님의 얼생명을 성령을 받아 숨쉬는 예수에게는 유대교의 제사의식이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얼라를 깨닫지 못한 이들이 교회에 나가 진심과 정성을 다해 의식의 예배를 올리는 것은 어느 정도 인정하고 싶습니다. 그들에게서 정녕 얼라의 깨달음을 바라기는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얼라를 깨달을 만한 지적 능력이 있는 이들에게 깨달음의 신앙을 가르쳐야 합니다. 하기는 스승이 자리에 있는 성직자마저도 얼라를 깨닫지 못하였으니 할 말이 없습니다. 성녀 마더 데레사가 생전에 제 마음속은 빛도 없이 캄캄한 어둠뿐이라고 고백하지 않았던가. 누구도 그녀에게 영성신앙을 제대로 안 가르쳤기 때문이라 생각됩니다. 몸뚱이란 바람 앞에 촛불이요 열물의 물거품입니다. 언제 꺼질지 몰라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그래야 사람들은 자신보다 위력을 지닌 어떤 존재에게 제 안녕과 행복을 빌고자 합니다. 홀로 비는 것으로 마음이 놓이지 않으면 영험이 있다고 소문난 샤먼을 찾아가서 빌어주기를 의뢰합니다. 직업적인 샤먼들은 기복을 원하는 이들에게 자연히 많은 재물과 금품을 바라게 됩니다. 그들은 제 욕심을 채우기 위해 기복자의 불안한 심리를 더욱 조장하기도 합니다. 살아서의 재앙과 죽어서의 형벌을 과장합니다. 그들이 하나같이 종말을 경고하고 죄악을 들추고 지옥을 들먹이는 것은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부추기려는 의도에서입니다. 기복자들의 불안감이 크면 클수록 샤먼들은 보다 쉽게 복을 비는 이들을 다룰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가증스런 기만이요 협박입니다.
샤먼들은 엄숙한 제사와 신령스런 의식으로 기복자들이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합니다. 점술적인 예언과 축복으로 불안을 해소시켜줍니다. 능수능란한 안수와 최면으로 신유를 믿게 합니다. 그러면 기복자들은 자신이 갖다 바친 재물이 아깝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헌금과 시주를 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나 지금이나 말하고 싶지 않고 알고 싶지 않은 제사와 의식 종교의 이면입니다. 예수는 이 사실을 누구보다 꿰뚫고 있었기에 이 눈먼 인도자들아, 하루살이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그대로 삼키는 것이 바로 너희들이다 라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점은 교세가 창성한 사찰이나 교회에는 어김없이 유능한 샤먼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들의 삶이 성공적인지는 더 두고 보아야 합니다. 헨리 데이비드 소로는 죽은 뒤에도 사람들에게 잊히지 않는 향기로운 삶을 살아야 성공한 사람이라 하였습니다. 당대 사람들을 잠시 속일 수는 있어도 역사를 속일 수는 없습니다. 뒷사람들을 가볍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유능한 샤먼들이 활기를 치고 있지만 서구에서는 기복종교가 사양길에 들어선 지 오래입니다. 바울의 대속교리도 넓은 의미의 기복종교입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흘린 보혈로서 인간이 지옥 형벌에 떨어지지 않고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닌가. 오늘날 양식 있는 신앙인들은 사제들의 샤먼적인 언행에 진저리가 나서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샤먼들의 속내를 알아차릴 만큼 총명해진 것입니다. 나는 예수의 반종교적인 영성신앙에 감동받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의 숫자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이다. 예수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하는 기독교 때문에 너무 자주 화가 난다. 갖가지 방법으로 예수의 가르침과 본보기를 교리로 성문화하고 이념화하고 제도화하는 종교 때문에 나는 매우 슬프다. 나는 예수의 가르침을 바르게 이해하고 온전히 받아들인다면 어떤 종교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바르게 바꿀 수 있다고 믿는다. 얼번 여러분, 우리 기복신앙을 버리고 영성신앙으로 나아갑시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